아니요. 큰 차이 없어요.
Пробитие. Есть пробитие. Враг горит. Пробитие.
아, 씨벌.
Повреждение гусеницы. Шанс разрыва увеличен. Есть пробитие. Мехвод контужен. Скорость движения и поворотов снижена. Противник в огне.
오케이.
Есть пробитие.
4301 죽었다.
Готов. Есть пробитие.
나이스.
Приборы наблюдения разбиты.
씹었고.
Видимость снижена. Гусеница сбита. Движение невозможно. Уничтожен.
또 씹었고.
Гусеница сбита. Движение невозможно. Приборы наблюдения восстановлены. Обзор нормальный. Пробитие. Пробитие. Танк. В бой.
아, 그 차이지. 그러니까 원래 그냥 공방 수질이 안 좋은데 얼마나 안 좋나 그걸 보는 거죠. 쌀국수가 많으면 지는 것 같다고? 꼭 그런 건 아니에요. 5인패? 그 스파르탄 큐인가? 이름이 맞나? 옛날 건데 이거. 이것도 참 오래 썼다.
Повреждение гусеницы. Шанс разрыва увеличен.
그래, 날아오실 것 같더라고. 이 숙사 양갈래 버전인데요.
뭔가 저 밑에 간 아군들이 왠지 다 전멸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아, 나와봐라 좀 앞에 가게. 뭐하는 새끼야 이거. 아이씨, 패튼 씨발놈 저거 진짜. 쓸모없는 떡볶이 새끼. 뭔가 라디오 끊어지는 소리가 많이 나기 시작하는데 이게 잠수인가? 얘 나갔다 얘. 잠수인지 나간 건지 모르겠는데 없어. 씨발 개판 났네.
Пробитие. Пробитие. Пробитие.
어 씨발 내 뒤에
Не пробил.
살기 위해선. 야 이게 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씨발.
Пробитие.
서로의 엉덩이를 노리고 있다.
Уничтожен.
아니 그래도 비비긴 했는데 아직 부족해. 더 비벼야 돼 지금. 이걸로는 안 돼. 야 너 60TV 여기서 기다려. 여기 붙은 버러지들 다 잡아야 되거든요 이거.
Есть пробитие.
나이스. 한방피.
Пробитие.
야이 씨발. 오케이 에스트라고 마무리. 야 위로 가, 위로 위로. 난 여기로 가겠다. 아이씨. 14
피 몇이야?
700? 아씨 어떡하지? 아 저거 미치겠는 게 140이 한방피가 아니라니까 지금. 맥댐 뜨면 한방일 것 같은데 맥댐 뜨겠나 씨.
에라이 씨발 그런 그렇지. 오케이. 이륙의 거 살살 맞았고 나이스. 가는 척 하면서 후진하는 척 하면서 다시 우측으로 하면서 후진. 오케이, 좋아요. 죽었네 자주 케이백. 언제 죽었지? 아, 무빙은 이렇게 치면 된다. 자주 피할 때. 근데 아직 모르는 게 상대 스트라브 풀피 아닌가요 저거? 풀피인가? 아이 씨발. 어우 맛있어.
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
야, 아군 콩콩키 간다 씨발. <laughs> 아군 건캐가 씨발 직선 박아. 좋아 씨발. 좋았어. 저게 자주포지 씨발. <laughs> 좋았어. 밀어버려. 좋아. 아유, 와, 영웅적인 자주포였다. 야, 저래야 화증 세 줄 따는 거예요. 알겠어요? 이 새끼 끝나고 <laughs> 전적 좀 보자. 그래, 저랬어야지. 그러니까 스트라브가 풀피라서 마음만 먹으면 숙사 잡아요 지금. 그죠? 근데 콩콩캐가 달려와서 전알리를 피우면 스트라브 입장에서 힘들지. 포탑이 안 들어가니까. 어디 도망갔어 이거. 그지? 스트라브가 건캐를 잡으려면 두 방을 쏴야 되는데, 아니면 스트라브가 한 방을 쏘고 뭐 자주포가 한 대 쏘던가 뭐 그런 식인데, 그렇게 되면 숙사는 이미 두 발 쏘잖아요. 그럼 이제 스트라브가 숙사를 잡을 기회가 날아가는 거지, 건캐 때문에. 어디로 튀었어 이거. 아, 저기. 오케이. 아, 힘들다 힘들어. 건캐 좀 치는 친구 아닐까? 건캐 세 줄이면은 그러니까 자주포라고 그냥 박혀있는 게 아니라니까요. 저렇게 소규모전 들어가면은 자주포가 몸을 대야 하는 상황도 있어요. 저런 식으로 메인 전차끼리 진짜 서로 막 한방 은피 뭐 이런 식인데 뭐 소규모전이야. 뭐 한 세네 대씩 남은 상황이에요. 그러면은 저렇게 자주포가 진짜 몸 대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. 보자. 야, 씨. 2만 판에 54%? 와, 자주포 존나 탔구나. 이거 자주포 전문이네, 이 사람 이거. 건캐 평딜 2100? 좀 되네요. 네. 그러니까 10티어 자주 기준으로 평딜 2000 넘으면 좀 치는 애들이거든요. 통구이 화증 3줄 2200? 미친놈인데 이거. 악마였네. 또 좀 치는 친구던 걸로. 예. 꽁티피는 예, 이럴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잘하는 친구는 아니었어요, 꽁티피가. 이 꽁티피가 잘하는 애였으면은 애초에 내가 죽을 뻔한 상황이 안 나왔을 거예요, 아까 그 상황에서. 아무튼 숙사였고요.